오월을 부르구나. 예, 오월달에요. 다육식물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계절이에요. 왜냐고요? 무럭무럭 잘 크고 예쁘게 달궈지고 있거든요. 제가 오월달 셋째 주에 여러분께 드릴 다육 선물은요, 짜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왜 요거를 사은품으로 준비를 하게 됐냐면 여러분들이 자구 나오는 모습을 한번 보았으면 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밑에 잎장 하나를 띄워주시고 조금 깊이 묻어줘 보세요. 그러면 아마 자구 나와서 군생되는 모습 보실 수 있답니다. 다육이 보러 가시죠. 메비우스 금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죠. 메비우스 금. 전에는 굉장히 핫했던 거고요. 왜 금, 메비우스는 다 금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뭐 굳이 금자를 안 붙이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냥 메비우스 금, 어, 그 좀 금 하면은 더 색상이 더 예뻐 것 같이 그런 색, 색상, 어, 생각도 드실 테고, 그리고 여기 만들어주신 사장님이 금이라고 적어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대로 메비우스 금하고 소개를 시켜드린답니다. 이 사이즈가 워낙 좋다 보니까요, 지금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보이죠. 똑바로 넣을 수가 없어요. 너무 커서. 직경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오래돼서 단단히 묵었습니다. 이제 색상만 여러분이 바뀌는 모습 보시면 됩니다. 메비우스 금이었습니다. 환엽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들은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잎장이 환엽인 거는 조금 좀 희소성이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직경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빨간 꼭지점 찍은 거 보이시나요? <laughs> 예, 블루 드래곤은요, 요 빨간 잎장 끝에 꼭지점이 아주 <laughs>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환엽 블루 드래곤이었습니다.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전에 어떤 분이 흑진주를 찾으셨는데 저는 거기서 늘 보면서 이 아이가 그 아이인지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전혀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가 오래되면, 오래되면 요렇게 변하는 게 정말 다육식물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 가운데 이 붉은빛 보이시나요? 요 젤리로 바뀌는 붉은빛이 너무너무 너무 매력적이에요. <laughs> 근데 요렇게 되기 전에 그 모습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실망하실 거야. 아, 그래서 제가요, 요렇게 된 아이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아서 딱 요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는 그런 아이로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직경 십 센티미터 분에 꽉 차 있습니다. 그러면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 되시죠? 네, 흑진주였습니다.
예, 두들레아과 안소니입니다. 안소니는요, 목대잇이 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요 하얀 밑에, 요 빨간 하얀 밑에 보면 이제 목이 있습니다. 저처럼 목이 굵어요. <laughs> 아주 굵고 튼실합니다. 요 아이는 데려다가 어, 지금 분갈이 하셔도 상관없으시고요. 뭐 물론 이제 제가 뽑아 보내드리니까 뭐 분갈이는 뭐 하셔야 되는 건데, 사이즈는 직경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넘어요. 넘고 분갈이 하셔도 되고, 그리고 한여름에, 한여름에 뭐 장맛비를 맞추신다거나 그렇지만 않으시면 아주 여름 건강하게 잘 날 수 있는 두들레아 중에서도 튼튼한 그런 아이 되겠습니다. 안소니였습니다. 선샤인입니다. 선샤인. 선샤인은요, 지금 이두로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 자연군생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는 아주 오래 묵은 그런 아이입니다. 여러분이 이 아이를 좀 더, 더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화분 아시죠? 좀 넉넉한 화분에다가 놓고 사이즈 큰 데다 키우시면 더 이제 빨리 성장을 할 수 있는 아이고요. 그럴 때는 해가 부족한 곳에서 하시면 웃자랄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또 풍성한 아이를 갖고 싶으시면 합식이라는 방법도 있지요. 네, 선샤인이었습니다. 따글따글따글 굳은 링컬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아우, 어쩌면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까지 오래 되려면요, 정말 오랜 시간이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커팅이 아니고 자연 군생입니다. 자연 군생이어 갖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목대가 자연스럽게 <laughs> 하엽이 많이 생겨 있어요. 그만큼 오래돼야 이렇게 따글따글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사이즈는요, 지금 직경이 뭐 물론 이제 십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뭐 이 정도 되고요. 이, 이거는 크기보다는 두수가 중요하겠죠. 제가 보니까 최하 오 두 이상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최하 오 두 이상을 보내드리는 링컬 마리아금 군생이었습니다. 버클리 금입니다. 버클리 금. 왜 버클리가 왜 그 꽃 피면은 꽃향기 아주 좋은 애 있잖아요. 걔도 버클리인데요. 얘는 이제 버클리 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그 잎장 생긴 게 그냥 하늘하늘하니 아주 그냥 여성스럽지 않나요? 예전에 이 바야흐로, 아우 또 심파 한번 해야 돼. 바야흐로 이천십육 년도였던가 손톱만한 아이를 내가 오만 원씩 사가지고, 아유 그랬습니다. <laughs> 얘가 그랬던 아이인데요. 제가 이걸 키워보니까 그냥 이렇게 흙을 너무 이렇게 달구는 흙은 안 됩니다. 이거는 버클리만큼은 조금 이렇게 키우는 흙, 네, 영양이 좀 풍, 많은 흙에다가 키우셔야 요 예쁜 모습, 요 풍성한 모습 그냥 보실 수 있어요. 가격 너무너무 착하고요. 네, 화려하고 아주 우아하고 뭐 다 뭘 붙여도 부족합니다. 예, 버클리 금이었습니다.
초연 군생입니다. 오렌지 빛감이 아주 매혹적인 아이인데 화면상 날이 흐려서 그런지 오렌지 빛감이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 눈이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오렌지 빛감이 나는 초연입니다. 요건 자연 군생이고요. 지금 생긴 게 좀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혹시 합식을 원해서 여러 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그 키 맞게 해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 그 크지 않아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거든요. 그러면 한 직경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연 군생이었습니다. 캐롤 군생입니다. 저희가 그 전에 캐롤을 한두짜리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요 삼 두는 더 이쁘네요. 군생이에요. 삼 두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캐롤은 끝이 빨개지죠. 루돌프 사슴코처럼 끝이 빨개지고 지금은 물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더 빨개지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잎장이 도돌도돌한 꼭 융자, 융 같아요. 융, 융 아시나? 벨로드. 예, 옛날에 왜 있잖아요. 천이 이렇게 보드랍게 털난 것 같은 벨로드인가? 그리고 융이라고도 하고 뭐 그런, 그런 느낌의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그러면 직경이 최하 칠 센티미터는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캐롤이었습니다. 블랙 코코입니다. 아유, 저 우리 여기 농장에서 같이 언니 도와주는 언니 중에 한 분의 강아지 이름이 코코예요. 코코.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코코 생각이 나지? 그래 얘가 이름이 블랙 코코입니다. 아주 여기 가운데 보시면요, 우리 아까 그 보신 거 있잖아요. 흑진주 그거처럼 안에가 이렇게 젤리로 바뀌네요. 젤리로 바뀌고요. 요 아이는 직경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예, 칠 센티미터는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육 센티미터 정도 크기의 아이예요. 제가 항상 그러죠. 이렇게 갖다 대면 엄청 커 보이고 이렇게 하면 작아 보이고, 이 아이는 직경이 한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운데가 점점 젤리화가 되고요. 그 보라색이 아주 짙은 보라색이에요. 아주 짙은 보라색. 예, 그런 모습을 띠고 있는 블랙 코코였습니다. 블랙 사바스입니다. 블랙 사바스가요, 요렇게 환엽이어야 돼요. 환엽이어야 정말 블랙 사바스의 자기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줍니다. 이 아이가 지금 그런 모습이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지금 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직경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예, 그런 크기고요. 지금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보라색을 띠고 있고, 요 아이는 커지면 커질수록 더 잎장이 넓어지면서 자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조그만 화분에다가 나 조그맣게 키울 거야는 블랙사바스는 아닙니다. 블랙사바스 같은 경우는 크게 키우셔야 돼요. 크게 키우셔야 되니까 큰 화분에다가 해서 키우셔서 아주 멋진 모습 보세요. 블랙사바스였습니다.
백담입니다. 백담. 가운데가 이렇게 젤리로 되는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얘는 독특하게 요 살구빛을 이렇게 띠면서 요런, 요런 모양의 아이를 이렇게 코사지나 보석으로 만들어 가지고 갖고 있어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주 특이합니다. 아주 독특하게 예뻐요. 그런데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얘가 지금 종자포트에 있어요. 오 센티미터 종자포트에 있는데 가운데가 요래요. 그러면 직경이 이 센티미터 미만, 이 센티미터 미만 되는 작은 아이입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랄게요. 백담이었습니다. 골든 리버입니다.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시죠? 처음 보시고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이 색상, 잎장 색감이, 색상이 골드, 네, 노란빛을 띠고 있고 끝은 이렇게 분홍색으로 물을 드는데요. 아마 이게 유통되는 게 없어요. 그 농장 사장님이 이제 키우신 게 이게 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요거 딸랑 요렇게 있는 거고 아마, 어, 구경하시기도 힘드셨을 거고 앞으로도 요거는 구매하시기가 조금 이제 어려울 거예요. 저희도 요거 지금 거의 한 스무 개? 스무 개 정도 판매를 하고 나면 없어요. 요렇게 해서 목질화가 되면서 크는 아이고요. 잎장은 이미 아주 도톰해져 있습니다. 물만 들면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혹시 나는 조금 이렇게 남들 안 가진 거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데려다가 얼른 롱한 분에다 심어 놓고 보세요. 골든 리버였습니다. 블랙 캐시미어 군생입니다. 그 에오니엄까죠. 그런데 요렇게 군생은 철화가 풀려야지만이 이렇게 군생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군생을 에오니엄 속 아이들 이렇게 작게 군생인 경우는 거의, 거의가 이제 철화가 풀렸을 때 이렇게 군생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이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군생이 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떤 아이는 약간의 이렇게 철화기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아이들은 가운데 이렇게 철화기가 있죠. 이것도 풀리면 더 많은 로제트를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고요. 다 모양은 달라요. 모양은 다 다른데 어쨌든 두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두수는 상당히 많고 사이즈는 키가, 키가 이제 요거를 분리를 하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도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됩니다. 사이즈는 가늠이 되시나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롱한 분에다가 그렇게 심어 놓으시고 그냥 요 상태로 꽃처럼 보셔도 돼요. 요 상태로 뭘 어떻게 뭐 여러분이 키우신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요 상태대로 굳혀서 보시면 말 그대로 블랙이잖아요. 더 까매져요. 여름이 짙어질수록 더 까매집니다. 그리고 한여름에 물만 조금 피해 주시면요, 가을 돼 갖고요, 아주 아주 활기찬 그런 모습 보여드릴 겁니다. 에오니엄 아이들이, 모든 아이들이 그렇습니다. 네, 블랙 캐시미어였습니다.
스타보스 금입니다. 아우, 제가 오늘 창 종류를 많이 소개시켜 드리죠. 거기다가 아주 명품입니다. 명품. 요 잎장 보세요. 이상하게 환엽, 그러니까 잎을 넓은 걸 환엽, 잎이 좁으면 세엽 그러거든요. 근데 창은 잎이 넓어야지 더 뭔가 이렇게 포근하다고 할까요? 네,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요 스타보스 금도 다 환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 금 보이시나요? 아우, 목걸이도 못하고 반지도 못하는 이 금들 어쩔 거야. 아우, 예, 사이즈는 작습니다. 작은 아이 데려다가 여러분이 크는 재미 보시라고 작은 걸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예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러면 직경이 한 오 센티미터나 사 점 구구구 정도 <laughs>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스타보스 금이었습니다. 예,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안 보니 애 볼 거야 안 볼 거야. 예. <laughs> 에보니. 왜 창이 원조, 그 원조상이 에보니와 마리아라 그랬어요. 그죠? 그 중에 이제 에보니인데요. 에보니에서 이제 지역을, 지역 이름을 따서 또 어디 에보니, 뭔 에보니, 거다 뭐 해서 이름이 저, 저, 저 지어진 거거든요. 아우, 오늘 왜 이럴까요? 예, 이름을 그렇게 다 붙이신 거예요. 지역명을 붙인 것도 있고, 또 이제 그 교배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나온 이름들이 있는데, 요 아이는 그냥, 어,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실생이에요. 실생인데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가능하면 저는 환엽을 좋아해요. 환엽으로만 이렇게 골라 갖고 왔는데, 여러분이 요거는 키우시면서 점점 잎장이 넓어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답니다. 왜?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그렇게 키워봤거든요. 네, 그래서 그 작은 아이 데려다가 크는 재미를 보실 것 같으면 요 에보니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아주 사랑스럽고 깜찍한 아이랍니다. 에보니였습니다. 황홀한 연꽃입니다. 황홀한 연꽃은 자구를 잘 내어줘요. 다산이에요. 다산. 다산. <laughs> 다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자구가 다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한두라도 이제 여러분이 키우시면서 이렇게 자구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얼굴이 요 땡글땡글한 핑크색으로 아주 군생을 이루어 줍니다. 여러분들 혹시 맵이나 아시나요? 맵이나? 그것처럼 옆으로 자구를 점점 점점 내어줘서 이렇게 풍성하게 그렇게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랍니다. 요 아이는 작죠. 사이즈가 작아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예요. 그래서 직경이 한 오 센티미터 되려나 마려나 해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 아이들 자구를 많이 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조금 큰 화분에다가, 롱분 말고 납작한 큰 화분에다가, 크다고 하는 거는 오 점 오 센티미터보다 훨씬 커야겠죠. 그래야 자구를 많이 받아보실 수가 있답니다. 해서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황홀한 연꽃이었습니다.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 삼두로 되어 있고요. 아니, 이렇게 색깔 예쁜 게 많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렇게 색깔이 예뻐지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스타마크가 아주 제가 많이 갖고 있지만 요렇게 색이 이렇게 오래돼서 들은 아이는 딸랑 열 개, 열 개? 네, 아홉 개밖에 없어요. <laughs> 아홉 개. 아홉 개밖에 없으니까 혹시 스타마크, 어, 좀 이렇게, 아, 나 좀 물들은 거 좀 갖고 싶어 하셨던 분들은 요거 좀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스타마크였습니다. 바닐라비스 금입니다. 아유, 바닐라비스도 예쁜데 이 금은요, 더 이렇게 끝 라인이 핑크색으로 더 물이 빨리 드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완벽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 아쉽다면 다 똑같지 않아요. 사이즈는 지금 십 센티미터 포트를 넘쳐서 직경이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뭐 이렇게 돼요. 되는데 두수도 제가 끼고 뭐 이, 이런 아이들 밑에서 자구는 나오긴 하지만 딱 보면 오 두밖에 안 되고 요런 아이도 두수 더 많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랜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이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아이를 받아보고 심으실 때는 이 목대가 있거든요. 그 목대를 조금 깊이 심어주시면 거기서 자구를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바닐라비스 금이었습니다. 청색에 하얀색을 띠고 있는 크리스 뷰티입니다. 크리스 뷰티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레이스 장난 아니죠. 네, 크리스 뷰티의 매력은 하얀 백분과 요 레이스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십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군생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사이즈가 막 넘치다 보니까 바로바로 못 놓고 이거 퐁당퐁당 이렇게 넣고요. 혹시 군생 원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있는 한도 내에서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 뷰티였습니다. 보라빛감이 아주 매혹적이죠. 스콜피온입니다. 스콜피온이요. 지금 보라색을 더 짙게 띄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사 두, 삼 두, 사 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물론 이거 자연이고요. 자구도 잘 내어주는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요 솜털 같은 거 보이시나요? 예, 잎장이 아주 독특하게 이렇게 솜털처럼 이렇게 나 있고요. 여러분이 이 아이는 얼마든지 크게 대품으로도 키우실 수가 있답니다. 지금은 오 센티미터 종자포트에 있지만 여러분이 이거를 큰 대품을 갖고 싶으시면 조금 넉넉한 화분에다 놓고 자구 많이 받아, 받아서 로제트를 크게 키우셔도 아주 멋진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답니다. 스콜피온이었습니다. 핑크 플로라입니다. 핑크 플로라. 아우, 이걸 또 다른 이름으로 또 유통되고 있긴 한데 저희는 그냥 핑크 플로라로 들어와서 핑크 플로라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 아이 크지 않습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예요. 그래서 직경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핑크로 핑크로 하는 색깔 좋아하신다면 핑크 플로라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핑크 플로라였습니다.
블루컬스입니다. 블루컬스는요, 지금 보라 빛감을 띠고 있는데 요 위에 보이시나요? 요거 레이스 같은 거. 예, 요런 매력도 있지만 나무처럼 커요. 목질화가 돼서 이렇게 보시면 한번 제가 들어볼까요? 이렇게 보면, 예, 와우, 저 목대 보이시나요? <laughs> 아주 굵습니다. 굵고, 이 아이는 뭐 자구를 내어준다거나 이런 착한 짓은 안 해요. 하지만 아주 듬직하게 아주 목질화가 되면서 위에 요 레이스가 아주 사랑스럽게 그렇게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물을 너무 많이 굶기시면 얼굴이 너무 쪼그라드니까 물은 좀 넉넉히 주도록 해주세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보트를 넘쳐요. 그래서 직경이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블루컬스였습니다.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아우, 상당히 커요. 상당히 큰 게 지금 직경이 한 십삼 센티미터 이상은 다 돼 있고요. 색감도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철화에서 중요시 생각하는 거, 나 브레이브야 하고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다 하나씩 있습니다. 하나 이상씩 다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요. 제가 이 아이한테 또 한번 기대를 해보는 거는, 아, 이게 다 풀려갖고 다 쌩얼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도 그냥 철화가 다 풀려가지고 다 쌩얼 되는 그날까지 한번 도전해 보세요. 브레이브 철화였습니다. 여러분, 온두라타를 아시나요? <laughs> 이 아이 온두라타인데요. 이 아이 이제 나무처럼 커요. 나무처럼 커서 여러분이 조금 좀 빨리 커서 큰 아이를 갖고 싶으시면 또 큰 화분에다 심으시면 되는데, 그냥 굳이 빨리 급하게 키우시지 말고 세월이 지나가면 다 커요. 크니까 이렇게 다 목질화 돼 있죠. 목질화 돼 있고 세월이 지나면서 크기 때문에 그냥 급히 서둘지 말 마-, 않으셔도 그냥 큰 아이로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얘는 지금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요. 그래서 키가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직경도 그 정도 되는, 작지 않은, 그렇다고 대형은 아니고 네, 작지 않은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 한쪽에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해가 그리 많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사계절 그냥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혹시 화분 큰 거 하나 놀고 있는 거 있으신가요? 온두라타를 한 <laughs> 데려다가 심어보세요. 온두라타였습니다. 블랙 펄입니다. 블랙 펄. 저는 처음에 이 아이가 왜 블랙인데 왜 펄자를 왜 들어갔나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정말 신기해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바뀝니다. 이 아이가 오래되면 요렇게 바뀌어요. 지금 요걸 보내드리겠다는 게 아니라 저는 <laughs> 요 아이를 보내드리고 여러분이 이제 오래 데리고 계시면 요렇게 바뀐다는 거. 예, 그렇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두 아니고 이두, 이두면 더 예쁘겠죠. 이두씩 되어 있는 아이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펄이었습니다.
핑크 에이스 금입니다. 핑크 에이스 금. 물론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금이 다 이렇게 들, 잘 들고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게 완전히 핑크색으로 끝이 바뀐답니다. 그럼 너무너무 예쁘겠죠. 근데 제가 하나 이제 의문인 게 뭐냐면 샤오렌시스 금이 있거든요. 근데 얘, 걔도 똑같이 생겼어요. 걔도 똑같이 생겨서 얘를 어떻게 샤오렌시스로 올려야 되나 핑크 에이스 금으로 올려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제가 항상 하는 거, 계산서에 적힌 대로 보내 <laughs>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는 게 맞겠다 싶어서 핑크 에이스 금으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아우 너무 말이 많았어요. 그죠? 이렇게 보면 자구가 달려 있는데 채아 아가들 세 개, 세 두 이상 되는 거. 왜냐면 어, 이렇게 보면 어떤 아이들은요 사두도 있어요. 엄마 말고 자구가 삼 두 이상 되는 아이들로만 이상 되는 아이라 그랬어요. 이렇게 보면 가능하면 이제 이 아이도 사두예요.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사두라서 가능하면 사두로 보내드리는데 조금 늦으면 삼두도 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이죠. 핑크 에이스 금이었습니다. 아, 사이즈요. 사이즈 상당히 커요. 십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어서 직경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키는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큰 아이랍니다. 화분이 좀 큰 애가 필요하겠죠. 핑크 에이스 금이었습니다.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가운데가 이렇게 빨갛게 바뀌어요. 그래서 이름을 산딸기라고 지어 놓으신 게 아닌가 하고 이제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 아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예요. 그러면 직경이 한 사 센티미터 돼요. 이렇게 뭐 엄청 커 보이잖아요. 네, 큰 아이 아니고요. 작은 아이랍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요대로 그냥 작게 보시는 것도 아주 예쁠 듯 해서 작은 분 있으시면 산딸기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산딸기였습니다. 카렌입니다. 카렌. 카렌은 동글동글한 요 입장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네, 그리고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구를 또 잘 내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지금 저는 삼 두 이상 보내드릴 거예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섭섭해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데려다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자구 많은 아이로 변신할 겁니다. 이렇게 자구 많은 아이로 변신할 거니까 저는 삼 두 이상 보내드릴게요. 카렌이었습니다. 벨라도나입니다. 벨라도나. 벨라도나는 이두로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예요. 그래서 직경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여러분이 지금은 키우실 때예요. 만약에 벨라도나가 로제트가 큰 걸 원하시잖아요. 크게 크기를 원하시면 봄, 가을에는 키우시고 여름하고 겨울에 굳히시면 됩니다. 지금은 키우실 때 벨라도나 대품을 원하시나요? 그러면 큰 화분에다가 키워보세요. 벨라도나였습니다.
예쁜 다육이 많이 데려다가요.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